저는 꿈쟁이 21살
자매의 춤바람이라는 팀이고요.
네, 저는 안산 청소년 문화의 집에서
발달장애 자녀를 키우고 있는 엄마인데요.
빌롱투어스라는 모임의 대표자를 맡고 있는
서울예술대학교 사회봉사단 마중 단장을 하고 있는
교내 독서 동아리를 이번 지원 사업을 통해서 전국화를 시키고자
주체적 삶을 살도록 한다라는 비전을 가지고 그러한 비전을 이뤄갈 수 있는 다양한 콘텐츠를 제작하고 있는
꿈을 꾼다. 행복한 꿈을 꾼다.
사실 제가 음악을 굉장히 좋아해서 이제 사랑 노래가 아닌 다른 생명들을 존중하는 그런 노래를 만들고 싶었어요.
이제 러시아 친구들이 우리 기관에 많이 오게 됐거든요. 그래서 얘네들이 뭘 좋아하나 보니까 기타, 드럼 이런 이 아이들이 음악으로 조금 더 적응하기가 쉽지 않을까 해서
조금 세상 밖으로 나가봐야 되지 않을까? 우리가 너랑 내가 평소에 하고 싶은 게 뭐가 있었을까라고 생각을 하다가 춤이 딱 문득.
또 발달장애인들은 아무래도 자신의 감정이나 이런 의사소통에 어려움이 많은 장애이기 때문에 미술활동을 통해서 자신의 감정이나 생각들을 이렇게 창작활동으로 이렇게 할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이 모임은 시작되었고,
난민 문제에 대해서 좀 개인적으로 많은 고민에 고민을 좀 거듭했었는데요. 크라우드 펀딩 프로젝트 자체를 모든 걸 기획해서 진행하는 건 이번이 저도 처음 있는 일이어서 많은 부담이 됐었는데, 내가 믿고 그거를 의지하는 재단으로부터 지원을 받아가지고 비록 이런 4.16 관련해 직접적인 활동 자체는 아니지만 또 다른 어려움에 빠져있는 타인들을 도울 수 있는 일에 쓰일 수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공익적인 목적이 매우 클 거라고 생각이 돼가지고 4.16의 꿈 프로젝트를 지원하게 됐습니다.
기억달력이라는 프로젝트고요. 올해 있는 어떤 기억들을 담아서 내년에 이제 과거를 통해서 좋은 미래를 꿈꾸자 이런 의미를 가지고 만든 달력 프로젝트입니다.
제가 독서 동아리는 4년 전에 교내를 대상으로 진행을 했었는데 그 이후에 좀 막연하게 좀 전국적으로 확장시키고 싶다, 더 많은 대학생들에게 이 독서에 대한 유익함과 재미를 알려주고 싶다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이제 이 지원서를 보게 되면서 이런 생각하는 비전과 좀 어울릴 것 같아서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다른 팀들도 모두 주체적인 프로젝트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과 공유를 하면서 저희가 동기부여를 얻고 저희 스스로 늘어지지 않고 끝까지 인내심을 가지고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어떤 방법으로서 4.16 재단 프로그램에 참여하게 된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저희가 오프라인으로 진행을 그동안 했었는데요. 올해는 코로나19 사태로 인해서 사회적 거리두기 캠페인이 확산되고 있고 또 지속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올해는 조금 부득이하게 온라인으로 저희가 같이 만나서 이야기도 하고 사업에 대한 안내를 좀 진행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직접 진행하는 것도 저의 꿈 중 하나입니다. 라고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예, 국내의 보건교육과 방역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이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을 했고요. 특히 국내 정책에 대한 지원을 받기 힘든.
궁금하면 보셔도 되고 멘토님들이 직접.
그 상황이면 오히려 밖으로 나가라고 해야 되는 상황인데 부모님과의 대화가 상당히 중요해요.
엄마는 참지 않을 거야. 안 되는 일, 못된 일을 했을 때는 과감하게 너처럼 목소리 낼 수 있는 엄마가
소확행 뭔지 다 아시죠? 네. 제 인생에 그렇게 그림을 열심히 그렸던 적이 없어요. 너무너무 열심히 했어요. 이겨보려고. 그 글이 이 글이라서 저는 되게 의미가 있습니다. 언제나 지나고 보면 지난 날의 것들이 보일 때가 있잖아요.
할 수 있다니. 난 들었어요. 캐나다에서 가장 아름다운 섬이 아저씨도 두고.
거리세요? 꾸러기는 이장 퀸즈 학교에 갈 거야.
노래하시는 분들이 감정 연기를 너무 잘하셔서 저까지 울 뻔했던 것 같아요. 많은 분들하고 좋은 이야기, 꿈에 대해서 그 사람들의 생각 같은 것도 듣고 정말 좋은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
지금은 되게 많이 와서 못 본 친구들도 봐서 너무 반가웠어요. 세월호 선체를 안내해 주신다고 해서 좀 가는 게 좀 두려웠거든요. 내 아빠 같은 분이 나를 이끌어준다면 갈 용기가 생긴다고 생각하게 됐어요.
혹시라도 진압이 어려운 상황이 되면 소화기를 사용하는 것보다 내 생명을 먼저 보호하는 것이 우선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좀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부터 이제 그룹별 활동지로 가시면 되는데요.
동아리를 지원을 해서.
이 곡이 딱 끝나면 그다음부터 콘서트를 즐겨요. <laughs> 근데 그 전까지는요, 계속 생각해요. 아, 이따 저 곡 불러야 되는데. 그렇게 울 시간에 영어 단어도 하나 더 해요. 난 그 시간이 아깝다. 어때요? 옳은 말일 수 있지만 재수없죠? 같이 울어주세요. 눈물이 안 나옵니까? 옆에 가서 안아주세요. You don't have to cry. 울지 말아요. 고개를 들어봐요. 이젠 웃어봐요. 네, 제 파트는 아니었지만.
남겨졌어. 이것만 내 고백을 들어봐. 내 이름을 한번 불러봐. 수많은 가면을 벗고 나니 내 본색이 드러나. 그 분명한 욕망 하나로 나의 삶은 굴러가. 그만큼 말 속에서 바래왔던 것을 물어봐. Rhyme the rhyme. 내 말에 담아봤던 soul got soul. 그래 그 말 속에 나 바래왔던 모든 것을 뱉어내. 그게 바로 내가 만들어.
4.16재단의 어떤 이런 사회공헌적인 사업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런 사업들이 조금 더 많이 홍보되고, 네, 그래서 더 많이 사람들에게 지원이 되고 또 참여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합니다.
사실 생명 존중에 대한 노래를 만들고 싶었던 것도 4.16 참사로 인한 것이었던 것 같아요. 그 잘못된 사람들의 가치관으로 인해서 이렇게 참사라는 슬픈 사건으로 다가온 거잖아요. 그래서 어쩌면 저희 인생에서 가장 큰 영향을 주었던 사건 중에 하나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꿈을 이뤄나가는 것이 더 의미가 있어진 것 같아요.
저희는 아마 이 프로젝트가 끝나더라도 아마 계속 할 예정이에요. 지금처럼은 아마 많은 횟수로 나가지는 못할 것 같은데 그래도 주 1, 2회라도 꾸준히 하려고 하고 있고요.
저희 기관에서 계속 그 다문화 밴드 동아리로 활동은 할 거고요. 저희 기관이랑 함께 한국에서 잘 적응하는 게 저희의 목표이고 꿈인 것 같아요.
그 크라우드 펀딩이라는 것 자체가 사업도 엄청 크고 혼자서는 절대 하지 못하고 기본적인 자금이 없으면 진짜 확실히 진행하기가 어렵다는 생각이 많이 들어가지고 선뜻 도전을 못했었는데, 이번에 이제 4.16 재단으로부터 이런 416의 꿈 프로젝트를 통해서 지원금을 받게 돼가지고 진행을 하다 보니까 공식적으로 그 크라우드 펀딩 플랫폼 사이트에 오픈을 하고 지금 후원자들의 후원을 계속해서 활발하게 받고 있다는 점에 대해서 제 꿈을 거의 이뤄가고 있는 듯한 생각이 들어서 거기에 대해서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저희 학교가 원주에 있어요. 원주에 있는데 지금 서울 지역까지 확장을 했거든요. 그 이후에 온라인을 중심으로 좀 다른 지역의 독서 모임들도 더 키워나갈 생각이에요. 그래서 전국적인 독서 동아리를 최종 목표로 더욱 많은 학생들이 독서를 통해서 더욱더 주체적인 사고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기여하고 싶습니다.
굉장히 <laughs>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 이유는 제가 아무래도 교육공학 전공이다 보니까 교육적으로 접근을 했을 때 어떤 일을 하는 데 있어서 동기를 일으키기 위해서는 타학습자 간의 상호작용도 굉장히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런 모임을 통해서 타 활동자들 간의 교류를 할 수 있고 그 안에서 또 생기는 시너지랑 어떤 동기부여가 저는 굉장히 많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자연스럽게 유발할 수 있는 교류의 장이 되는 것 같아서 굉장히 좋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416의 꿈 화이팅!